비씨에이씨라고 이렇게 하는 거는 너무 지금 많이 들어보셨을 거고, 어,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이 앞으로 코로나 이후에는 과거와 같지 않을 것이다 하면서 어, 세상이 뭐 리세트 된다, 또 reboot, rebooting 된다, 뭐 이런 표현들을 많이 씁니다.
새로운 형태의 이제 이 감염병, 그 이런 것들이 나타날 가능성이 대단히 높아진다고 하기 때문에 생각했던 것보다는 훨씬 자연스럽게 이 비대면 교육이 빠른 속도로 자리 잡고 있고 교육이야말로 이전으로 돌아갈 수는 없을 것이다.
네. 네. 네.
사람들의 그 생각 자체가 근본적으로 바뀔 수 있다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사람 생각이 바뀌면 이제 행동이 바뀌고 활동이 바뀌고 이제 생각이 모든 걸 실은 바꿀 수 있는데,
이게 뭐 저희가 어쨌든 방역 시스템을 잘 했기 때문에 경제 활동을 그런 걸 최소한 락다운 같은 거 최소화하고 유지를 하니까 그러니까 내수 가지고 버틴 거죠. 어찌 보면요.
음.
그게 굉장히 성공적인 거죠.
네.
그게. 어, 지금 코로나는 두 가지인데 하나 코로나 impetus, 또 하나는 그 뭐 코로나 divide죠.
국가사회에 정말로 기여하는 디지털 대전환 그 이름이 걸맞을 수 있겠다라는 게 이제 첫, 처음 들었던 생각입니다. 누가 이거를 추진하지라는 이제 이슈가 실은 나오게 되는데, 저는 세 가지 주체를 저희들이 대상으로 떠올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중앙정부와 지자체와 싱크탱크가 붙은 지자체와 국민 개개인이 같이 여-, 쭉 엮어지면 어쩌면 되게 효과 있고 국민도 체감하고 국민이 공감할 수 있는 그런 디지털 대전환이 이루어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느 정도의 사회 안전망은 당연히 지금보다 어떤 식으로든 강화돼야 되는 건 동의를 하는데, 학교 교육과 또 동시에 기존에 직장을 다니고 있는 사람의 그 재교육, 어, 인공지능이 대량 실업이나 이제 일자리를 뺏어가는 측면이 분명히 있는데, 동시에 인공지능이 보통 A, Artificial Intelligence라고 하는데 이걸 Augmented Intelligence라고 이렇게 부르는 그런 또 흐름도 굉장히 지금 강해지고 있습니다.
음. 네, 음, 네.
진정한 의미에서 휴먼 뉴딜이 제일 상위에 이제
제일 중요하죠.
예, 예.
네, 제일 중요하죠.
있고, 디지털 뉴딜과 그린 뉴딜 이런 것들이 실은 그거를 보조를 해서.
기본 역량, 개인의 역량 강화라는 것이 엄청나게 새로운 가치 창출의 경로를 찾아내는 게 어떻게 보면 더 좋은 게 올 수도 있다라고 보는 거죠.
네. 네. 환경이 어, 언택트가 기본 환경이라서 교육을 대면으로 하기가 되게 어려워요. 그 에이아이의 대중교육을 전면화해야 되는데 그 대중교육의 효과를 높일 수 있는 그런 툴이 뭐, 뭐 일정 부분 많이 개, 개발이 되어 있다.
그래서 그냥 원리는 콘텐츠를 인공지능한테 굉장히 많이 입력을 시키고 수준 측정하는 지능을 개발하는 거죠.
예, 예,
이 사람이 어떤 어, 질문이나 이런 거를 어떻게 답하면은 이게 어느 수준인데 그 매칭을 잘 시키는 부분이 있을 거고.
예, 예, 예.
근데 뭐 에이아이라든가 이런 모든 것은 뭐 미국과 중국이 사활을 걸고서 이제 경쟁을 하는 분야고. 근데 우리가 또 잘 할 수 있는 분야는 사회적 역량이라고 그러면 여러 가지지만은 사회적인 어떤 새로운 기술에 대한 그 수용도, 수용도. 예. 두 번째는 그걸 갖다가 소화할 수 있는 능력.
디지털과 연결해서 보면은요, 크게 세 가지 변화가 요구됩니다. 그린 뉴딜 할 때는 에너지를 저탄소화하는 거, 청정 그 모빌리티로 옮겨가야 되는. 이 제레미 리프킨이 얘기하는 거는 세, 세 번째인데 특히 이게 에너지와 디지털의 결합입니다.
여지껏 이백 년은 대개 도시화와 산업화와 삼 차 산업화까지 쭉 갔잖아요. 시계가 꼭 그렇게 흘러갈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어, 옛날 같은 경우는 그 낙후된 삶이죠. 시골에서 문명에 접하지 못하고. 근데 이제는 뭐 아이티 다 있겠다 뭐 해가지고 전혀 그런 게 없고.
그 코로나 위기가 쉽게 극복이 안 되고 언제든지 이렇게 재발될 그런 팬데믹 상황인데, 그런 상황이 있을 때에도 경제가 붕괴되면 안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네, 그게 이제 어, 이 코로나 시대 때 많이 나온 말이 그 회복 탄력성인 것 같아요. 위기가 와서 이게 출렁하더라도 빨리 어, 디지털 수단으로 이 정상적인 경제 활동을 할 수 있는 어, 시스템이 뒷받침되어서 위장된 축복으로 우리가 이 위기를 어, 전환시킬 수 있도록 어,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은데요.